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국가는 알제리입니다. 네, 다들 알제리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제가 알기론 알제리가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땅이 넓은 나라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까요?
알제리는 북아프리카 지중해 연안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프리카에서 가장 넓은 나라이자 세계에서 10번째로 넓은 나라입니다. 다만 땅의 대부분이 사하라 사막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런 알제리의 GDP는 1786억 달러, 한화로 약 212조입니다. 194개 국가 중에서 56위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약 9분의 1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좀 높은 순위기는 하네요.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정도의 경제 발전이 가능했을까요?
네, 이유는 바로 풍부한 자원입니다. 이 자원 덕분에 알제리는 석유, 또 천연가스, 철광석, 수은 등 많은 자원들을 세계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쓸모없는 땅에 풍부한 자원이 있는 나라로 불리고 있고요. 또 신기한 것은 알제리의 1인당 GDP가 194개 나라 중에서 116위예요. 약 4,300만, 300달러, 한화로 500만 원 정도고요. 국가 GDP가 212조에 비하면 상당한 차이가 나는 금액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런 알제리는 어떤 화폐를 사용하고 있나요?
네, 알제리의 화폐는 디나르라고 하는데요. 종류가 100, 200, 500, 1000, 그리고 2000 디나르로 총 5가지입니다. 가장 낮은 단위인 100 디나르가 약 1달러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가장 큰 단위인 2000 디나르가 15달러로 한 17,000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디나르 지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200디나르의 모습입니다. 알제리 역시 이슬람 국가로 이슬람 경전에 코란을 교육하는 코란 학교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알제리에 있는 대모스크의 모습인데요. 이슬람 국가는 하루 다섯 차례 기도를 위해 모스크를 찾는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5번이나 간다고 하니까 집은 모스크 옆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지금 보이는 이 대모스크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모스크라고 합니다. 이게 지폐에 넣을 만큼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겠죠. 네, 지금 보이는 이미지는 디나르 최고 액권인 2000 디나르인데요. 앞면에는 강의실의 내부의 모습, 옆에는 인공위성과 유전자 모형, 그리고 연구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이게 약간 과학적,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느껴지네요. 여러분들은 2000 디나르에 남긴 그림들의 의미가 느껴지시나요? 벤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솔직히 지폐 좀 통일성이 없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알아보니까 이 지폐는 새로 발행된 신권이라고 하네요. 이 신권이 발행되기 전에는 통용되던 국권은 고대 유적이나 현대 문명의 대비를 표현했기 때문에 지폐 디자인적인 높은 평가를 받았었다고 해요. 근데 이 신권은 지금 제가 느낀 것처럼 지폐에 사용된 그림들이 좀 일관성이 없고 좀 산만하다, 이런 평가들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해서 안타깝습니다.
아하. 그래도 이게 벤주님이 느끼신 바가 전문가들이 느낀 바와 같다라는 거, 지폐를 보는 눈이 좀 높으십니다.
<laughs> 그런가요? 자, 이번에 디나르의 위조 방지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998년부터 디나르에는 지폐 앞면 중앙에 홀로그램 띠와 또 뒷면에 입체형 은색 띠를 넣어서 위조 방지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앞서 설명했듯 우리나라에도 그 지폐에 기술이 다 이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 이제는 들어서 아시겠죠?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알제리의 디나르 지폐는 이슬람 문화와 알제리의 미래를 연구하는 이미지들을 지폐에 담았는데요. 신권, 국권의 평가가 상반되게 평가되고 있어서 솔직히 저한테는 이 부분이 조금 흥미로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디나르의 지폐의 디자인적인 요소, 또 역사적인 요소, 문화적인 요소, 이 세 가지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다고 생각이 드셨나요?
아프가니스탄도 그렇고 이번에 알제리도 그렇고 이슬람 문화를 가진 국가들의 화폐에 무조건 이슬람 예배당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이게 종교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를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림들이 문제에서 보이는 것들도 다 보시면 이슬람의 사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그려져 있거든요. 디자인적인 요소들, 그리고 그 위조 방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선택을 하셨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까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 아주 잘 만들었다는 비슷한 비율이에요. 근데 잘 만들었다가 매우 낮습니다.